영도야, 영도야, 잘 잤어 밤새? 응? 뽀송뽀송하네 얼굴. 산책 가야지. 가자! 산책 가자! 산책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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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 삭풍. 삭풍이 부네 오늘은. 오늘은 목요일이죠. 이십팔 일 목요일. 가자, 가자, 가자. 찹쌀모찌야, 찹쌀모찌야, 어쩜 이렇게 사랑스럽니, 찹쌀모찌야. 오늘 목요일인데 어제 이어서 또, 또 열려있네요. 가자! 영도! 영도! 영도 간다! 오지도 않네. 오늘 비가 온다고 하더니만 하늘이 구름이 검었습니다. 먹구름이 잔뜩 끼어있네요. 영도! 일로와! <laughs> 오지도 않습니다, 저는. 어째 볼까요? 아침부터 또 응가 항봉다리 선사하고 있네요, 저서. 시원하게 응가 한번 하고 그럴 줄 알고 봉지 챙겨왔죠.
간다! 가자! 오늘 오후에는 비 온다니까 아침에 실컷 뛰어놀아라. 오후에는 산책이 힘들 것 같으니까. 바람이 좀 뭅니다. 비 오기 전이라서 그런지. 인형 한 개 좀 들고 걸 걸 그랬나요? 인형 던지고 놀았으면 좋았을 건데. 원반, 원반을 한 개 좀 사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원반 그거 이름이 뭔지를 모르겠네. 자! 간다! 오빠 간다! 하늘에 매를 봤어요, 저놈이. 영도가 하늘에 매를 봤어요, 매를. 지금 매 보고 서 있습니다, 저놈. 어, 또 시작이네. 새잡기 또 시작.
날아갔다 이놈. <laughs> 아까 니 어디 응가했어? 응가 쳐야지. 오늘 또 새 잡으려고 했어요. 응? 영도. 영도의 부산물입니다. 오늘 또 역시 곱게 쌓인 응가 한 봉다리 나빌레라 선물해주고 가네요. 영도! 질풍아, 일로 온나, 질풍아. 응가도 하고 실컷 뛰고 소변도 보고 공놀이를 못했네. 아, 뭐 한 개 챙겨와야 되겠네, 앞으로. 운동장이 언제 열려 있을지 알 수가 없으니까. 그냥 또 그건 월요일, 화요일은 열, 열어놓지도 않고 어제부터 열어놔가지고 다행히 어제 오늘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영도를 한번 글로 가면 어쩌노? 이놈아, 일로 와야지. 자, 니꺼 눈치챘군. <laughs> 눈치챘군.
자, 영도 자. 제비 보고 뛰어, 뛰어가네요, 또. <laughs> 이 새 못 잡는다, 일로 온나? 자, 영도 손, 영도 손, 영도 일로 와봐.